기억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예전에 했던 건데, 만약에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에프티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x가 t보다 작거나 같고 x가 t 이상이라고 쳐봐. 맞아? 자, 이때 쌤이 얘와 얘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얘네 둘은요, y는 에프티에 y는 에프티의 대칭이라 그랬어. 얘네 둘은. 맞아? 어. 그래서 만약에 봐봐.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여기가 t, 에프티야. 오케이? 그러면 얘를 지엑스라고 했을 때 지엑스의 그래프는 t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 그대로 가져오래. 그러니까는 에프엑스 그대로 가져와. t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y는 에프티에 뭐 시키래? 대칭시키래. 그러면 요 y는 에프티 라인을 잡아주고 나서 요 그래프는 대칭된 그래프가 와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려지는 요 주황색이 바로 누구야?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맞아? 예전에 이 시스템이 문제에 나온 적이 한 번 있었거든? 수투할 때. 음. 그래서 요런 식의 상황을 통해서, 자, 얘도 봐봐. 육분의 케이파이를 기준으로 그 전에는 sin x가 온대. 근데 그 다음 밑에 있는 함수를 봐봐. 마이너스 sin x에다가 이 sin 육분의 케이파이잖아요. 딱 이 형태야, 지금 문제 보면. 그치? 지금 문제 보면 이 문제가 딱 이 형태야. 뭔 말인지 이해돼? 요게 매칭돼? 박수빈아, 매칭했어? 이해 안 돼? 다시 설명해? 한 번 더? 괜찮겠어?
네.
적용할 수 있겠어?
네.
다 납득했냐고?
네.
오케이, 좋아. 음. 자, 그러면 이제 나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그릴 수 있는 사람이 됐어. 알았지? 자, 그러면 에이 일부터 구할게. 자, 에이 일부터 구하러 가자. 에이 일. 자, 사인 그래프를 먼저 좀 그려놓을게요, 제가. 자, 이렇게 사인 그래프 그려놨어. 이 파이까지. 자, K에 일 넣어줄래요? 그럼 영에서부터 육분의 파이까지는 사인을 그대로 사용해야 되는데, 여러분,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뭐죠? 여기가 육분의 파이예요.
그러면 육분의 파이까지는 그대로 sin x 그래프 그대로 사용해달래. 그리고 육분의 파이 넘어가면 무슨 이동 시켜야 돼? 이 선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야겠지. 맞아? 그러면 여기서 그래프 대칭 이동 시킨 거 그려보면은, 자, 여러분 여기가 근데 한 번만 봐줘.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요 길이도 이분의 일이고 요 길이도 이분의 일이다 보니까는 얘를 내리면 여기가 이렇게 x축에 한번 접해, 그치? x축에 접하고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끝나겠지. 저 초록이 그래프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됐어? 어, 그러면 난 얘랑 누구랑 교점 세고 싶어? y는 sin 육분의 파이, y는 이분의 일과의 교점을 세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아까, 아까 잡아놓은 요 라인 있죠? 얘와의 교점은 몇 개예요? 하나, 두 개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에이 일은 이 나와요. 됐습니까? 에이 이는요? 이번에는 k에 얼마 집어넣으래요? k에 이 집어넣으래요. 그러면 삼분의 파이 되죠? 삼분의 파이가 되니까요. 여기 이분의 루트 삼 라인이 잡혀요. 이렇게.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럼 이걸 기준으로, 이걸 기준으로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요? 왼쪽은 그대로, 오른쪽은 대칭. 됐어요? 근데 초록이와의 교점은 여전히 몇 개예요? 여전히 두 개죠. 얘도 이. 괜찮니? 여기까지? 음. 저 에이 삼까지만 할게요. 에이 삼까지만. 에이 삼은 k에 삼 넣죠. 자, 그럼 k에 삼 넣으면, k에 삼 넣으면 이분의 파이죠. 맞아요. 이분의 파이 컴마 일이에요. 여기 일. 괜찮니? 여기까지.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여기서 왼쪽은 그대로, 오른쪽은 대칭 이동. 그러다 보니까 교점 몇 개예요? 하나죠, 이번엔? 오케이. 는 일. 사랑 오 좀 해주세요. 알았죠? 사랑 오는 좀 해봅시다. 이해됐나요? 어. 다 지워도 돼요? 네, 지우겠습니다.